음, 자, 육모가 나와서 이제 한번 풀어봅시다. 일 번부터 봅시다. 사의 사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제곱, 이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죠. 그러니까 이가 되겠죠? 그 다음 f 일이 일이랑 똑같죠? 미분해서 일 넣으면 되니까 일 넣으면은 어, 일이 나오죠. 그 다음 봅시다. 자, 이 값은 두 배 곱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칠까지 에이케이고 일을 일곱 번 더하니까 칠이 되겠죠? 그러니까 십육 더하기 칠에서 이십삼. 사 번입니다. 자, 연속이니까 삼을 넣었을 때 같아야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구 더하기 a는 십오 마이너스 a. 넘기면 a는 십이가 되겠죠? 자, 오 번입니다. 그냥 적분해주면 되겠죠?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이부터 영까지. 그러니까 십육 빼기 사 더하기 이. 그러니까 십사가 되겠죠. 십사. 육 번 봅시다. 자, 두 양수 에이비죠. 최대값은 a 플러스 일, 팔. 그래서 a는 칠. 주기는 b분의 이 파이인데 이게 파이라 했죠? B는 이. 그래서 a 플러스 b는 구. 칠 번입니다. 칠 번 봅시다. 자, g 프라임 삼을 구하래요. 그럼 미분을 해야겠죠, 일단. g 프라임 x는 십 엑스 플러스 곱의 미분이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앞에 거 쓰고 뒤에 거 미분. G 프라임 삼을 구하면은 삼십 플러스 에프 삼이 이고 삼 곱하기 f 프라임 삼이니까 일이죠. 그러니까 삼십오. 자, 먼저 sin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sin 세타, 사인이죠, 사인. 그러니까 사인이 양수고 이 코사인이 사인이니까 양변을 코사인으로 나눠주면은 탄젠트가 이가 되죠. 그리고 사인이 양수니까 코사인도 양수일 거고, 그러면 일, 이 루트 오가 되겠죠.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는 루트 오분의 일. 그래서 오분의 루트 오가 되겠죠. 구 번 봅시다. 자, 이거를 좌변으로 넘겨주면은 integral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엑스가 삼십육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이 삼십육이 되는 거고, 아, dx. 그리고 이게 기함수, 이게 대, 좌우 대칭이니까 x, x세제곱은 날라가고, 그럼 두 배의 영부터 삼까지 에이엑스제곱 디엑스가 삼십육이니까 날리면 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일 에이엑스 세제곱에 삼부터 영까지 이게 십팔인 거죠. 그래서 구에이가 십팔이니까 a는 얼마? 이.
다음 십 번 봅시다. 이게 뭐야 이게? 자, 만나는 점을 A라는 거죠. 그럼 A는 영, 로그 A의 삼이 되겠죠. X축과 만나려면은 이 진수가 일이 되면 되죠. 진수가 일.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 영, C는 얼마? 이, 영이 되겠죠. 근데 A, B, C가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몇 대면 일, 일 대 루트 삼이 되겠죠. 이게 이니까 로그 A의 삼이 얼마? 이 루트 삼. 그래서 A는 얼마? 삼의 이 루트 삼분의 일 제곱이죠. 그러니까 삼의 육분의 루트 삼 제곱. 십일 번. 자, t equal 영일 때 어, 위치를 줬네. 그러면은 자, 기억. t는 일일 때 위치는 일이다. 일 넣으면 일 빼기 일 빼기 일 플러스 일. 틀렸죠? 자, 속도는 영이다. 그럼 속도는 위치 미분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티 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일. 그럼 일 넣으면은 속도가 영 나오죠? 디귿. 운동 방향이 바뀔 때, 그러니까 속도가 영일 때죠. 근데 여기 좋네. t가 일일 때 가속도가 사이다. 가속도는 한 번 더 미분하면 되죠. 아, 이. 그럼 일 넣으면 얼마? 사. 십이 번 봅시다. 자, 이건 an 플러스 일이 영이어야 되니까 an 마이너스 삼이거나 이에이엔이거나. 그럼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가 있는데 이게 a, a 마이너스 삼, a 마이너스 육일 수도 있고 a, a 마이너스 삼, 이에이 마이너스 육일 수도 있고 a, 이에이, 이에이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고 a, 이에이, 사에이일 수도 있죠. 근데 에이원이 에이쓰리랑 같다고 했잖아. 그러면서 이건 안 되고 이거는 같아야 되니까 A가 육이 나오겠네. 육. 그러면은 이게 육이죠. 육. 그래서 삼을 뺀 삼이거나 십이거나 에이사가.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같을 때, 그럼 이 경우는 A가 삼이죠. 그럼 삼이니까 영이거나 두 배 한 육이거나. 이건 A가 영이죠. 영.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삼이거나 영이거나. 그럼 최대값은 십이가 되겠죠. 자, 십삼 번 봅시다. 자, 이게 지금 뭐 이일 거고 일단은. 자, 에프엑스랑 직선을 다 줬어요. 자, 근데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러니까 요 넓이 더하기 요 넓이가 요, 넓, 요 넓이랑 같대. 그럼 A에서 C를 더하고 B를 빼면 영, 빼면 얼마인 거야? 영인 거죠. 그럼 여기가 K니까 어떻게 되겠어? integral 영부터 K까지 위에 거에서 아래식을 뺀 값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이 엑스 플러스 삼분의 팔 디엑스가 얼마면 돼? 영이면 되죠. 그래서 k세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케이제곱 플러스 팔 케이는 삼분의 팔 케이는 영.
자, k로 나누고 삼을 곱하면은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일 케이 플러스 팔은 영. 그럼 k는 일 아니면 삼분의 팔. 근데 k가 k가 이보다 크죠? 그러니까 k는, k는 얼마? 삼분의 팔. 십사 번 봅시다. 에이비가 이 루트 칠이래요. 자, 그리고 비씨의 중점을 P, 비씨를 오 대 일로 내분. 그러니까 이게 얼마야? 오 대 일인데 중점이니까 삼 대 이 대 일이 되겠죠. 맞아? 자, 에이큐가 삼 루트 이라고 했고 sin 큐에이피, sin 큐에이피분의 세타 일, sin 에이피큐 세타 이가 루트 이 대 삼. 그러면은 자, sin 값의 비는 그 대변의 길이의 비죠. 그러니까 피큐 대 에이큐가 얼마? 루트 이 대 삼. 근데 에이큐가 아까 얼마였어? 삼 루트 이였죠? 그러니까 피큐는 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길이를 이렇게 써줍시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 그러니까 요 삼각형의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래요. 그럼 요 변의 길이를 일단 알아야겠네. 요 변의 길이를 x라고 놓으면은, 맞아요? 요 삼각형에서 이 코사인 값, 그리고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값. 그러니까 요 삼각형에서 요 코사인 값을 구하고, 그래서 여기 적용해주면은 x가 나오겠죠. 그래서 x가 루트 이십이가 나와요. 계산은 좀 스킵하고, 그러면은 그리고 요 코사인 세타 요 값이 사분의 루트 칠 이렇게 나와서 사인 세타는 사분의 삼이 나오겠죠. 그럼 외접원의 넓이니까 사인 세타분의 대변 길이가 두, 반지름의 두 배. 그래서 반지름은 삼분의 이 루트 이십이. 따라서 넓이니까 구분의 팔십팔 파이. 자, 십오 번 봅시다. 그나마 좀 제일 어려웠다? 그런 문제고. 자, 먼저 이게 일보다 클 때, 이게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일 때. 그래서 여기서는 k를 더 해야 되고 여기서는 에프엑스를 빼야 돼. 자, 근데 가조건이 정말 킥이야, 킥. 자, 모든 실수 a에 대하여 이게 지금 뭐죠? 우미분 계수죠. 우미분 계수. 맞아? 자, 우미분 계수죠. 그리고 그 값이 존재하고 항상 영 이하이다. 그럼 보자. 자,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대충 있다고 해보자. 자, 그러면은 어, 일단 지금 이건 대충 개형만 보는 거야. 자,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고 일이 여기 있다고 합시다. 그럼 k를 더 해야 되지, 이때는. K를 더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마이너스를 해야 되니까 뭐 마이너스를 하면은 대충 뭐 이렇게 됐다고 합시다. 이렇게 됐다고 하자. 이렇게.
자, 대충 이렇게 됐어. 그럼, 그럼 이게 지엑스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선 이렇게 된 거죠. 자, 근데 이건 나조건을 가, 아, 가조건을 만족을 못하지. 왜냐면 여기서 에프엑스 양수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이 g prime x를 구해보면은 이거는 그냥 f prime x가 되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f prime x가 되지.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일 때 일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근데 이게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우미분 계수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마이너스 이 범위에서는 에프엑스, f prime이 영보다 작아야 되고 요 범위에서는 f prime이 영보다 커야 돼. 그럼 에프엑스가 어떤 식으로 생겨야 되냐면은 요렇게 생겨야 되죠. 여기가 얼마고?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자, 이렇게 되면은 봐봐. 우미분 계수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에서는 우미분 계수가 존재해. 근데 일에서는 여기가 뚫려 있잖아. 그러니까 우미분 계수가 존재를 안 해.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일에서는 미분 가능해야 돼. 그러니까 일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돼. 그래야 우미분 계수가 존재해. 이게 불연속이면은 이게 지금 이렇게 뚫려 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우미분 계수가 존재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미분 가능해야 돼. 이렇게 내려와야 돼. 이게. 그래서 에프일 플러스 k는 마이너스 에프일이고 그래서 에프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k 그리고 f prime 일은 영. 맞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일단은. 자, 그리고 어, 자, 이 대 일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죠. 그럼 에프엑스를 a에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b라고 해보자. 근데 f prime 영이 얼마라 했어? 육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f prime 영은 이게 일 차항 계수만 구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에이인데 육이어야 되죠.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이. 그래서 에프엑스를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b라고 놓을 수가 있는 거야. 맞아요? 자, 그럼 이렇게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는데 마이너스 일, 일. 자, 요 함수값이 b고 요 함수값이 얼마야? b 플러스 팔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엑스를 한번 그려보자, 지엑스를. 자, 먼저 fx, 그러니까 fx 플러스 k를 그리는 거야. 그러니까 fx 플러스 k가 이런 식으로 있어. 그럼 여기가 b 플러스 k고 여기가 b 플러스 k 플러스 팔이 되겠지. 그러니까 fx가 이건데 fx 플러스 k를 그리는 거야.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이지. 그러면은 요렇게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그려지고 일보다 클 때는 이렇게 그려줘야 돼. 자, 근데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그려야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거든. 그러니까 개형이 이런 식이야. 근데 아까 뭐라고 했지? 엑스 일에서 미분 가능해야 돼, 이 함수가. 그러면은 요, 요, 이 모양이 어, 어떻게 붙어야 돼? 어떻게 붙어야 돼? 여기 있어가지고 이렇게 내려와야 돼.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이어져야 돼. 자, 그래서 gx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됐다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가야 돼. 그러니까 이게 y는 gx 그래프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 자, 좀 옆에 그려볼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일, 일. 아까 이 값이 얼마였지? b였고, b 플러스 k였고, 이 값이 b 플러스 k 플러스 팔이야. 자, 근데 요 차이가 얼마지? 요게 팔이잖아. 그러니까 요 차이도 얼마, 얼마일까? 팔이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b 플러스 k 플러스 십육이 돼. 근데 이 값, 그러니까 f, 그러니까 g 마이너스 일은 뭐야? 이게 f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붙인 거잖아. 그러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b가 되지. 그러니까 이 값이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b가 돼. 그러니까 이비 플러스 k가 얼마? 마이너스 십육. 맞아? 이게 아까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b였잖아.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자, 그리고 나조건 gx equal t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이다. 그러면은 그 최대값이 어디야? 정확히 여기죠, 여기. 여기 쓰면은 하나, 둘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b가 얼마야? 십삼인 거야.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십삼이고 k는 얼마? 십. 물론 뭐 b만 구하고 아까 이거를 대입해서 풀어도 돼요. 그럼 에프엑스가 구해졌지.
에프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분의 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다가 마이너스 십삼 빼는 거지. 그러니까 사분의 이십칠에서 십삼을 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 자, k 플러스 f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십 플러스 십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 얼마? 사분의 십오.